개정영어 2 박준언 Supplementary Reading 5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Supplementary Reading에서 조심해야 될 부분, 어법 조심해야 될 거 이렇게 연두색으로 박스 표시해놨다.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우리 연결사는 항상 대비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두 번째 단락하고 세 번째 단락 같은 경우는 지금 연결사가 많이 나와 있지. 그래서 이 단락을 가지고 순서 문제 충분히 나올 수 있으니까 거기에 특히 조심하도록 하고, 그 다음에 조금 조심한다면 어휘 부분에 있어서 조심해야 될 부분도 있다. 아, 그거는 진행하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소제목이 뭐냐? What happens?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먹이 사슬에서 어떤 것이 멸종을 할 때 무슨 일이 일어나나요? 그러니까 먹이 사슬에서 하나의 종이 멸종하게 될 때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이 얘기야. All living organisms. 모든 살아있는 유기체들은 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먹이 사슬에서. 자, 그런데 이제 structured, pp 형용사 들어왔지? 이거는 먹이 사슬 밑에 들러붙는 거야. 먹이 사슬 밑에. 여기서는 이제 which is가 생략되어 있지. 그런데 이 먹이 사슬은 structured, 구조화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성되어 있습니다. 뭐를 중심으로? 에너지 전달을 중심으로. 근데 에너지를 전달 밑에 들러붙는 거지. 어떤 에너지? 바로 생명을 위해 필요되어지는 그런 에너지 전달 주위로. 자, 뭐를 통해서? 생태계를 통해서. 그러니까 생태계를 통해 생명을 위해 필요되어지는 에너지 전달을 중심으로 구조화된 그러한 먹이 사슬 안에 자리를 가지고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조금 정리를 하면 모든 유기체들은 그 먹이사슬 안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위치, 자리가 있다는 거지. 근데 먹이사슬은 어떻게 되어 있다? 생태계 안에서 어떤 생명을 위해 필요되어지는 에너지 전달을 바로 중심으로 해서 이 생태계, 먹이사슬이 구성되어진다는 거다. 자, 구체적으로 이게 무슨 얘기냐? 햇빛으로부터 식물에게까지, 그리고 토끼까지, 그 다음 여우, 그리고 벌레에 이르기까지 이렇게 각각이 어떤 에너지 전달을 중심으로 이 구조화된다는 거야. 먹이 사슬이. 자, 마지막에 이제 to give a simple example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는 부사적 용법이다. to 부정사. 뭐 간단한 예를 들자면, 엄밀하게 얘기하면 이제 if절이 압축이 됐겠지. 자, 어쨌든 to 부정사 부사적 용법 그냥 해석은 한 간단한 예를 들자면 이제 뭐 햇빛으로부터 식물, 토끼, 여우, 그리고 벌레에 이르기까지, 그지? 이런 모든 생명, 살아있는 유기체들이 자리를 가지고 있다. 먹이사슬에서. 그 얘기였다.
자, 그러면서 because this energy transfer. 자, 왜냐하면 이러한 에너지 전달이 구성원들을 포함하기 때문에 먹이사슬에. 자, 어떤 구성원? 이거는 구성원 밑에 들러붙는다. 바로 서로서로 상호작용하는 구성원. 그리고 그들의 환경과 상호작용을 하고 있는 그런 먹이사슬의 구성원들을 포함하기 때문에 한 종의 멸종이 have multiple effects. 아주 복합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뭐? 다른 것들에게. 그러니까 다른 종들에게. 그러니까 이 말이 무슨 말이니? 이러한 에너지 전달, 먹이사슬 안에서 일어나는 이러한 에너지 전달이 당연히 서로서로 상호작용하는 그 먹이사슬의 구성원들을 포함하겠지. 그지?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한 종이 멸종하게 되면 반드시 다른 종들에게 아주 복합적인 영향을 끼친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 얘기였잖아. 벌써 제목이 뭐였니? 무슨 일이 일어나냐? 이랬잖아. 그 일어나는 게 이제 복합적인 영향을 끼친다. 그래서 아래쪽에는 그거에 대한 좀 더 구체적인 얘기가 나오겠지. 자, 그래서 explosion of prey population. 그러니까 먹잇감 개체수의 폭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먹잇감이 되는 그러한 개체수가 이제 폭발이 일어났을 때 과연 다른 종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우리가 살펴봐야 되겠지. 그래서 한 포식종이 predatory, 포식성의 종이 threaten, 위협을 받을 때 또는 멸종하게 될 때. 그러니까 한 포식종이 위협을 받거나 멸종하게 될 때 이것은 어떤 check, 여기서 체크는 억제지. 억제와 균형을 제거해 버립니다. 먹이 사슬에서의 어떤 억제와 균형. 뭐에 대한? 그러니까 그 먹잇감의 개체수에 대한 억제와 균형을 제거해 버린다는 거야. 자, 그럼 여기서 너희가 이거는 체크해야 된다. 이것이 가리키는 게 무엇인가? 이런 거는 이제 주관식으로 종종 나오잖니? 그럼 이것이 뭐겠냐? 바로 앞 문장이지. 한 포식성의 종이, 그러니까 포식종이 멸종하게 되는 것. 이것이 그러니까 그 포식자의 먹잇감이 되는 개체수에 대한 어떤 억제와 균형을 제거해 버렸잖아. 그러니까 그 먹잇감이 되는 그 개체수에 있어서 그 개체에게 있어서 그 포식종이 사라져 버렸어. 그럼 어떻게 했어? 벌써 느낌이 오지 않니? 포식종의 개체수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겠지. 그러니까 이제 딱 나오잖아. 그 결과 먹잇감의 개체수는 can explode. 폭발할 수 있습니다. 왜? 자기들을 잡아먹는 애들이 없으니까. 당연한 얘기다. 자, 그거에 대한 이제 그 다음에 그 예가 들어가는 거야. 자, 예를 들어 미국에서 사슴 개체수의 엄청난 증가는 언제? 그러니까 20세기 후반에 사슴 개체수에 있어서의 엄청난 증가는 stemmed partly from, 비롯되었습니다. 부분적으로 뭐로부터? 감소된 늑대의 개체수로부터 비롯되었다는 거지. 바로 늑대가 뭐야? 포식종이잖아. 이 포식종이 감소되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다? 그거의 먹잇감이 되는 사슴의 개체수가 폭발적으로 증가했다는 것. 바로 예시가 딱 떨어진다. 여기서 어법 조심해야 되는 거, 일단 stem. 이거 자동사다. 자동사기 때문에 이거는 저기 수동태로 쓰면 안 된다. 자, 그리고 어휘 조심해야 되는 건 이런 거야. 자, 여기서 이제 사슴종은 증가를 한 거야. 사슴종이. 이거는 이제 먹잇감이 되는 종이지. 왜 그렇게 됐니? 바로 늑대가 감소되었으니까. 이런 부분들이 이제 어휘는 조심하라는 거야. 지금 어법도 조심해야 되겠지만 얘는 이제 population을 수식하는데 이렇게 앞에서 PP 형용사가 수식을 한다 하더라도 이 수식을 받는 명사가 주어고 수식하는 형용사가 술어라고 했잖아. 그래서 그 개체수가 감소되어지는 거니까 이렇게 PP 형용사가 온다. 자, 그 다음에 ripple effect. 파급 효과지. 파급 효과. 원래 뭐 이제 ripple 하면 물결, 뭐 파문 이런 뜻이잖니. 그래서 파급 효과. 그 한 종의 멸종이 can threaten, 또 다른 종의 어떤 존재, 생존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종이 멸종하게 되면 또 다른 종의 생존에도 이제 영향을 끼칠 수 있대. 자, 여기서 이제 어법적으로는 another를 해야 되겠지. 여기서 틀리게 낼 것 같으면 the other를 이러는데 왜냐하면 종이란 게 뭐 세상에 딱 두 개만 있는 게 아니잖아. 많은 종 중에 또 다른 하나니까 이렇게 another를 써야 된다. 자, 그러면 그거에 대한 이제 예시가 들어가겠지. 예를 들어서 영국에서는 양이 해놓고 kept the grass short in many regions. 자, 여기서 이게 몇 형식인지 알아야 돼. 이게 바로 사실 5형식이거든. 그러니까 양이 유지시켰다. 뭘? 그 풀이 짧도록. 어디에서? 많은 지역에서 풀이 짧도록 유지시켰다. 그러니까 양이 그 풀을 짧게 유지하게 만드는 거지. 자, 여기서 어법 굉장히 중요하다. 조심을 해야 되는 게 이게 5형식이기 때문에 여기 보어로서 형용사가 오는 거야. 근데 이게 한국말로 하면 우리 이렇게 해석하잖아. 양은 풀을 짧게 유지시킵니다. 그럼 우리가 생각할 때 짧게 뭐뭐 하게는 부사니까 아, 이게 short가 아니라 shortly구나. 이렇게 착각하기가 쉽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어법 문제 굉장히 잘 나오는 게 틀리게 낼 것 같으면 여기다가 shortly 한다든지 아니면 밑줄을 딱 그어놓고 예를 들어서 여기 shortly라고 해놓고 틀린 부분을 찾아 바르게 고치시오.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잘 나오니까 너희가 이 부분은 꼭 체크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양이 풀을 짧게 유지시켜준대.
그렇게 짧아진 그 풀이 is the red ant's preferred habitat. 바로 붉은 개미의 선호되어지는 서식지입니다. 자, 이렇게 선호되는 거는 이 서식지를 수식하니까 서식지가 선호되어지는 거니까 이렇게 PP 형용사 왔다. 자, 그래서 그 양 개체수가 감소했을 때, 자, diminish. 이거는 사실 자타동사 다 된다. 자타동사. 여기서는 자동사로 쓰인 거야. 그래서 수동태로 쓰이지 않는 거다. 그래서 한 양의 개체수가 감소했을 때 그 붉은 개미 개체수는 또한 어떻게 됐겠니? 줄어들었습니다. 자, 왜? 왜? 벌써 유추가 되지 않니? 양이 붉은 개미가 좋아하는 그 붉은 개미는 풀이 짧은 그런 곳을 서식지로 좋아하는데 양이 이제 없어. 그럼 어떻게 되겠어? 풀이 짧게 유지가 되지 않겠지. 그러다 보니까 붉은 개미 개체수도 또한 줄어들게 된다는 거야. 그래서 in turn, 차례로 그 줄어든 붉은 개미 개체수가 또 뭐로 이끈다? 한 나비종의 멸종으로 이끕니다. 나비종의. 근데 그 나비는 어떤 나비냐? 바로 붉은 개미알을 먹고 사는 그러한 나비종의 멸종으로 이끈다는 거야. 왜냐하면 이 나비에게 있어서는 이제 먹잇감이 되는 붉은 개미 알이 없다 보니까 또 멸종에 이르게 된다는 거지. 자, 여기서 지금 이 ripple effect 이 부분에 있어서 어법 문제 굉장히 좋은데 일단 감소된 붉은 개미 개체수가 감소되었으니까 이렇게 PP 형용사가 왔고 그 다음에 요것 좀 조심해야 된다. A butterfly species 하는데 이 species는 사실 단복수형이 똑같아. 모양이 똑같아. 그러면 이게 이제 단수인지 복수인지 어떻게 하니? 여기는 뭐가 있어? 관사어가 있잖아. 관사어가. 그러면 이게 단수인 거야. 그래서 여기 feeds가 되는 거야. 이거 틀리게 낼 것 같으면 그냥 feed on 이렇게 해놓겠지. 그럼 앞에 봤을 때 여기 s 있으니까 복수 맞네. 막 이렇게 넘어갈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거 조심해야 되고 그 다음에 feed on이 이게 뭐다? 먹다다, 먹다. 뭐뭐를 먹다야. 이거 자체가 그냥 feed만 오게 되면 이게 먹이다가 된다. 그러니까 이것도 틀리게 낼 것 같으면 전치사 on을 딱 빼버리고 내는데 거기에 속지 않도록. 그래서 여기 어법 굉장히 좋은 부분이라고 하겠다. 자, 마지막으로 disrupted habitat. 파괴된 서식지. 자, 파괴된 서식지는 또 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이제 살펴보자. 한 종의 멸종이 may alter 그 물리적인 환경을 바꿀지도 모릅니다. 아, 여기서는 이제 그러니까 종의 멸종이 이 물리적인 환경을 바꿀지도 모른다. 이 얘기는 한 종의 멸종이 뭐다? 파괴된 서식지를 가져온다. 뭐 이런 의미인 것 같은데. 자, 그거에 대한 이제 구체적인 예시가 들어가지. 그래서 예를 들어 한 포식성의 갈색 나무뱀의 우발적인 도입은 어디로? 괌으로의 우발적인 도입이, 그러니까 우연적인 실수로 이런 들어오게 된 거지. 이것이 12개의 토종 새 종들 중에 10개를 없애버렸습니다. 그 섬에서 갈색 나무 뱀이 와가지고 기존 토종 새들을 다 잡아먹어버렸나 봐. 거의 다. 그래서 without birds to spread the seed. 자, 씨를 뿌려줄 새들이 없어서, 씨를 뿌려줄 새들이 없어서, 왜? 새들이 이제 멸종이 됐잖아. 그랬더니 there may be fewer tree species. 더 적은 나무종이 있을지도 모른다. 괌의 미래에. 자, 뭐 하면서? 근본적으로, 이건 분사구문이야. 근본적으로 그것의 그 숲 서식지를 바꿔버리면서, 여기서 그것은 이제 괌을 가리키지. 괌은 단수니까 its가 되는 거다. 자, 그리고 이거는 이제 분사구문. 그러니까 더 적은 나무종이 있을 거라고 했잖아. 근데 이러한 더 적은 나무종이 어떻게 한다? 그 숲의 서식지를 근본적으로 바꿔버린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야? 첫 번째 종이 뭐가 멸종이 됐지? 첫 번째 갈색 나무 그 뱀으로 인해 가지고 토종새들 중에 12종 중에 한 10종이 멸종이 돼버린 거야. 그러다 보니까 이제 씨를 막 퍼뜨리는 새가 없잖아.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됐다? 바로 나무 종도 그 수가 줄어들게 되었다. 이런 부분들 이제 어휘 문제 굉장히 잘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에 근본적으로 그 숲의 서식지를 바꾸면서 마지막 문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러니까 there may be fewer tree species in Guam's future 이런 부분은 빈칸 문제도 괜찮지 않겠나. 그리고 이 부분도 빈칸 괜찮아. 선생님이 지금 그 주황색으로 박스를 쳤잖아. 이 부분 빈칸 괜찮아. 그러니까 그 한 종의 멸종이 뭐 어떻게 했느냐, 물리적인 환경을 바꿀지도 모른다. 이런 부분들도 빈칸에 괜찮다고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5과 Supplementary reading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